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앞으로 대도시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고덕국제신도시의 발전이 중요한 현안 중 하나인데요. 시는 언론 브리핑을 통해 고덕국제신도시 개선을 위한 추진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평택시가 언론 브리핑을 통해 고덕국제신도시 개선을 위한 추진 방향을 밝혔습니다.
기존 3개 시군 통합 기능이 가능하도록 그 중심적 역할을 하고 저 국제 도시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도록 계획해 왔습니다. 하지만 15년 전에 수립된 개발 계획으로는 변화된 도시 환경과 시민 중심의 도시로 만들기에는 부족한 게 현실이어서 평택.
고덕국제신도시는 미군 이전 평택지원법에 따른 지원 사업으로 평택, 송탄, 평택군의 세계 시군 통합 이후 행정, 경제, 문화, 교육 등의 중심 기능이 수반된 국제도시로 거듭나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시는 민선 7기 출범 이후 도시개발 사업 과정에서 도출된 문제점 분석 결과를 토대로 고덕국제신도시 개발 방향 재점검을 통해 추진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평택시는 추진 방향으로 우선 미래지향적 도시 기능 향상을 위해 개발계획 재수립을 꼽았습니다. 레저, 체험 등 일상 여가 활동이 가능한 시민중심 도시 기반을 조성하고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문화복지시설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는 국제적으로 손색없는 명품 신도시를 조성한다는 입장입니다. 일반적인 택지 개발을 벗어나 국제적인 도시의 기능이 확보될 수 있도록 R&D 테크노밸리 등 특화 계획지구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 추진을 진행합니다. 세 번째로는 알파 탄약고 적기 이전을 추진해 주민 불편을 해소하고 제3기 신도시와의 경쟁력 확보에 힘쓸 예정입니다. 끝으로 시민과의 소통을 통한 변화된 도시 환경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청북 폐기물 소각시설에 대한 객관적인 검증 추진을 통해 논란을 해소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한다는 방침입니다. 고덕국제신도시는 최초 계획 수립 이후 10년 이상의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시의 계획 변화가 필요한데요. 이번 고덕국제신도시 개발 방향 재점검을 통해 세계 시군이 잘 통합된 국제도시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